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오이팔아이 럭셔리 플러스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튜닝 이력들은 자막 참조 부탁드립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컨디션 쭉 확인해 보시면서 이어서 범퍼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측면 카메라 있고요. 운전석 앞쪽 휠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칠 점 팔일 밀리미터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살짝 생활기스 있네요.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칠 점 영육 밀리미터 구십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작동 잘 되고 트렁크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 볼게요. 보스트 도어 작동 잘 되고요. 도어 쪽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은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고요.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칠백팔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보시면 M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사용 가능하고요. paddle shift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뒤편으로 핸들 열선 있고 전동 핸들 작동 잘 됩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핸들 왼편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있습니다. A pillar 보시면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도 양쪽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위쪽 선루프 볼게요. 선루프도 역시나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 있고 이씨엠 룸미러 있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보시면 안드로이드 사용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이용 가능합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보시면 측면 카메라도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합니다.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팔걸이 겸 수납 공간 그리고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앞쪽으로는 뒷좌석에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쪽 보시면은 네, 커튼 이용 가능하고요. 뒤쪽도 보시면 리어 커튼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역시나 작동 아주 잘 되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오이팔아이 럭셔리 플러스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